어느 늑대가 염소 한 마리가 험한 벼랑 위에서 풀을 뜯고 있는 것을 봤지만 근처에 가지 못하고 있었다. 여보게 친구, 하고 늑대가 말했다. 조심하게 떨어져서 목이라도 부러질까 염려되는군. 초원으로 내려오게나. 여기 풀은 신선하고 생생하거든. 자네 몹시 배고픈가? 하고 염소가 말했다. 지금이 저녁 식사 시간인가 보지? 그리고 날 먹고 싶은가? 그런데 난 오늘 자네가 있는 초원에 내려가지 않기로 했다네. 그리고는 탐욕스러운 늑대를 내려다보면서 바위를 뛰어다녔다. 거짓 이유를 다는 것은 속임수를 쓰는 것이다. 속임수를 쓰는 것은 결코 좋은 것이 될 수 없습니다. 속임수는 잠깐 좋을지 몰라도 거짓 이유를 단다는 것은 오래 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정직함으로 승부를 봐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